아멘. 여러분, 이 말씀 자체가 은혜죠. 이 구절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의 기도 덕택에 제가 유럽 탐방을 하고 우리 개혁지 탐방을 하고 이렇게 무사히 잘 돌아왔는데요. 여러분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망과 한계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 한계 속에 빠지게 되죠. 그런 인간적 한계를 체험하는 이 상황을 오늘 시인은 어떻게 표현하는가? 바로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이라고 표현해요. 자, 이게 오늘날 우리가 잘 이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지만 고대 근동에 전쟁을 하면 항상 이런 웅덩이와 이 수렁을 팝니다. 왜죠? 이 적들이 그곳에 지나가다가 쑥 빠지게 되면 생매장 당하거나 아니면 그들을 생포해서 이제 포로로 끌고 가는 거죠. 그런 여기 웅덩이와 수렁은 시적인 표현이에요. 즉 고립된 곳, 죽음의 위협이 있는 곳, 생매장 당하는 곳, 정신적으로 외톨이가 되어 있고 물리적으로는 이 감옥과 같이 분리되어 있는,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내 스스로는 그 웅덩이와 수렁을 헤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기 희망이 없죠. 자, 성경의 인물에도 보면 뭐 욥, 요셉, 다윗 이런 사람들이 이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다가 고백하는 그 내용들을 보게 돼요. 요셉, 형들이 웅덩이에 톡 빠뜨려요. 끝이 아니죠. 노예로 팔려가고 또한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계속해서 그의 인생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고 또 빠지는 그런 급전 직하에 그런 아주 그런 깊은 나락으로 떨어져요. 욥도 마찬가지죠. 아주 잘 살다가 뭐 신앙인으로서는 굉장히 훌륭한 인물이었다가 욥 자체도 쑥 하고 그 인생의 고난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시편 23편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런 표현 안에 그의 인생에 얼마나 수렁과 웅덩이가 많았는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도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깊은 수렁 가운데 밀어넣었죠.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 인간적인 나라와 그 방법으로 자꾸 예수님을 수렁으로 밀어넣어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로마의 권력자들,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급기야 군중들이 그리고 재판관들이 이런 예수님을 십자가 가운데 내몹니다. 고독 속에 빠지게 되고 결국은 참혹한 그 십자가라고 하는 수렁 속에 빨려 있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은 수렁과 이런 웅덩이가 수없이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한번 그런 곳에 쑥 빠지게 되면 아무리 내가 신앙이 출중하더라도, 내가 아무리 평소에 기도를 많이 하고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 정도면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그 수렁과 그 웅덩이 속에서는 내가 스스로의 힘으로 한계를 느끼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여러분, 웅덩이의 특징이 뭡니까? 쏙 빠져요. 내가 뜻하지 않은 병이 걸리거나 또는 내가 뜻하지 않은 상황. 저는 항상 그 비행기를 탈 때마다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 무거운 쇳덩어리가 나르는 것도 희한한데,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과 짐을 태우고도 그 높은 곳을 날아서 이곳까지, 지구 반대편까지 날아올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인생 가운데 이처럼 평안한 것 같지만 이 도처에 깔린 웅덩이와 수렁이를 비껴나가는 것 자체가 기적인데 우리는 잘 몰라요. 여러분, 저도 우리 영국의 여러분 테러 소식을 들었잖아요. 거기서 여러분 우리 같이 갔던 일행이 사진 얼마나 많이 찍었는지 몰라요. 막 차가 달려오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막 사진을 찍었던 곳이 바로 그곳인데요. 테러를 당해요. 지나갔던 그 자리예요. 우리는 우리 한치 앞의 인생을 모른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그런 상황에 빠져요. 원수로부터 우리가 핍박을 당하는 것도 힘들지만 정말 친한 사람, 지인, 이런 사람들 혈육으로부터 또 내가 배신을 당하는 그 고통의 수렁, 또는 내가 정말 건강관리를 잘했는데 오늘 갑자기 내가 덜컥 불치의 병이 걸려요. 여러분, 이때 우리는 그런 수렁과 웅덩이 속에 빠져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 스스로의 힘을 가지고 빠져나가려고 하면 내 인간의 계획과 내 힘으로 자꾸 빠져나가려고 할 때 어떻게 돼요? 더 빠져요. 늪이 그렇잖아요. 수렁이 그래요. 내가 더 발버둥 칠 때에 살려고 내 힘을 가지고 더 막 아둥바둥 할 때에 발목까지 잠겼던 늪이 이제는 허리까지 코까지 이제 차오르는 것을 봐요. 그리고 주위를 둘러봐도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또는 이 수렁, 이 웅덩이와 같은 이 상황에 빠져 있을 때 그 기가 막힌 처절한 한계 속에 우리는 어떻게 하죠? 자꾸 그 웅덩이에 있는 그 눈높이 속에 나를 자꾸 바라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시편 40편 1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기다렸다. 이 뭘 말하는 걸까요? 단순한 인내가 아니죠. 이 웅덩이와 수렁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이때 우리는 마음이 더 조급해져요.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빠져서 언제 적들이 나를 찾아와서 물을 붓고 아니면 흙으로 덮든지 아니면 창으로 콕콕 찔러 죽일지 모르는 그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우리는 더 조급해져요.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이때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는 것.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신앙과 실패는 바로 이 기다림 속에 있는 거죠. 믿음, 신앙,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 기다린다. 이 시인이 말했던, 다윗이 말하고 있는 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이 수렁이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기다리는 것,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 그래요? 수렁은 자꾸 점점 빠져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한 시간 한 시간이 고통스럽고 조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일의 나치 수용소, 수많은 사람들 하루를 못 견디고 다 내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죽는 거였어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론적으로는 참 잘 압니다. 또 그렇게 권면할 수 있죠. 그리고 나 스스로에게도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믿음이 없으면 이 수렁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힘든 것이고 그냥 미치는 곳이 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의 실패가 언제 옵니까? 더 이상 기다림이 없을 때, 막연한 내 힘으로 스스로 헤쳐나가려고 할 때, 그 모든 인생의 불행들이 더 나를 옥죄어 올 때에 포기하고 싶을 때, 아, 나는 안 되는가 보다, 아, 정말 끝내고 싶다, 나는 여기서 희망을 꼭꼭 접어서 끝을 내야지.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이 있으면 우리는 기다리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다림이 어려운데요, 이게 바로 실력이요, 믿음이요, 신앙이라고 하는 거죠. 이 제가 있었던 그 마지막 여행 중에 체코의 그 여행 가이드가 뭐 이렇게 30대 중반 되는데요. 예, 그도 이제 취업이 안 되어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다가 이 체코로 날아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어머니의 말, 이런 말을 아주 아들에게 복되고 그리고 아주 축복의 말을 했다는데요. 나가 뒤져라. 예, 지금 취업도 안 돼가지고 죽을 지경인데 막 피폐한 생활, 막 이력서를 200장 넘게 보냈는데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나가 뒤져라. 엄마가 그 한 소리에, 예, 복음의 빛을 발견하고, 근데 그의 모토는 뭐냐면 반만 듣는 거예요. 나가라 이 말에 그는 이제 짐을 싸서 나왔고 체코로 날라왔다 그래요. 그리고 뒤져라 이 말은 언젠가는 우린 뒤지니까 그 이야기는 한 60년 뒤에 70년 뒤에 듣겠다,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에 이런 수많은 상황들이 몰려올 때에 조급한 그 이유는 바로 그 기다림에 대한 것이, 희망이 바로 막연한 희망이거나 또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잘못된 그런 희망 고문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힘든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승자 이 세상의 승자는 과연 누구냐? 오늘 여기 보니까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주께서 나에게 응답하셨더라. 자, 기다렸다가 한 번이 아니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여러분 시인의 고백을 잘 들어보십시오. 언제까지요? 기다리고 기다려서 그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 세상 사람들은요, 기다리지 않아요. 처세술을 그리고 수완 좋은 그런 재주들을 막 부리기 시작합니다. 뭔가 막히면 다른 길을 돌아가기를 원하죠. 지인들 또는 돈, 수단들, 인맥들을 동원해서 가야 할 길을 좀 빨리 가고 싶어요. 그게 오늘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미련한, 굉장히 바보 같은, 굉장히 어리부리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안 그래요. 여러분, 저도 딱 보면 항상 어디 갈 때 공항 이제 검색 때 이제 컨트롤 받는 그곳에 딱 가면, 아, 여기가 좀 빠를 거야. 줄을 딱 섭니다. 그럼 내 뒤에 일행들이 쫙 서요. 근데 항상 제가 서는 줄이 늘 늦어요. 저는 이렇게 처세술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은요, 딱 보고 아, 그걸 보고 내가 가장 빠른 길. 그래서 어때요? 세상 사람들은 막 두 팔을 막 걷어붙여요. 그래서 내 힘으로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처세술을 믿고 사람들을 믿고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내 지혜를 동원해서 살아가는 게 이 세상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그걸 뭐라 그럽니까? 지혜롭다, 민첩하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신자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다릅니다. 어떻게 살아갑니까? 우리는 두 팔을 걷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두 팔을 어떻게 해요? 모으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가장 미련해 보이고 가장 수동적으로 보이고 가장 없어 보이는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기도라고 하는 것이 가장 능력 있는 행동이요, 가장 능력 있는 자와 함께 손을 잡는 믿음의 행위예요. 그게 바로 오늘 기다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에 신자라고 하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이 뭡니까? 야, 나 이런 병이 나왔어. 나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무시하지 못할 그런 능력을 가졌어. 이런 자랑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거죠. 말씀을 내가 굳건히 붙잡고 오늘 내 신앙의 가장 적극적인 그 행위, 기도를 통해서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가장 능동적인 하나님을 바라는 그 행위를 통해서 기가 막힌 그 타이밍의 귀재이신 그 모든 역사의 주인이 되시고 시간의 주인이 되시고 완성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그 손길을 기다릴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그 기도의 응답, 그 타이밍을 붙잡으시고 우리 역사 안에 딱 개입하실 때에 우리 믿음으로 산다는 것, 그걸 오늘 우리는 확인하는 게 바로 기다림이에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기다림을 실패합니다. 야, 내가 너를 통해서 이삭이라는 아들을 통해 모든 그런 인류의 백성 삼게 하겠다 했지만 기다리지 못해요. 그래서 아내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고 그 가정의 불화, 여인들끼리의 질투, 그리고 서로 간의 반목과 질시, 지금 뭐예요? 중동의 문제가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 때문에 생긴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가장 힘들 때 누가 생각이 나세요? 하나님요? 아니면 내 가까이 도와줄 사람요? 아니면 내가 가장 힘들 때 무엇을 바라고 여러분 기다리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람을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을 기다리라, 이렇게 오늘 우리들에게 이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는 삽을 들고 땅을 파기 시작하고 옆구리를 찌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껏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 계획을 아주 치밀하게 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어때요? 기가 막힐 그 웅덩이, 그 수렁이라고 하는 자기 한계 속에 갇혔을 때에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왔어요. 기가 막힌 방법으로. 여러분, 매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애간장이 녹을 때에 정말 이제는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절망적인 이 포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잘 기다리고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가, 여러분 이걸 통과하기까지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음을 통하여 절규할 때에, 그리고 다윗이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아둘람굴, 엔게디 동굴, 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광야의 숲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저벅저벅 나의 모든 그런 목숨을 죄어오는 그 군인들의 발자국 소리에 심장이 요동치고 있을 그때에 잠잠히 눈을 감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경험을 할 때에 오늘 그 기다림의 끝에서, 그 끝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시며 오늘 우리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분을 선명하게, 아주 선명하게 귀로 듣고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찾아오시죠. 우리와 만나 주시죠. 여러분, 그러기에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상황 가운데 포기냐 아니면 끝까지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드느냐, 그 싸움이 바로 신앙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의 불행이 뭡니까? 잘못된 기대감, 잘못된 기다림을 자꾸 주입하는 겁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세상도 잘못된 희망과 그런 속삭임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요. 오늘날 기독교 안에도 그런 유사복음이 오늘 우리들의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이 가지는 그런 성공의 메시지들을 가지고 저 높은 이 고지를 딱 찍어놓고 예수 믿기만 하면 이런 고지에 우리 모두가 다 올라간다. 여러분, 그러면 세상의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전교 1등을 해야 하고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영험한 교회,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 그런 실력 있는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교회만 가면 누구나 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직업을 얻고 높은 성공을 가지게 되는 그 인생을 살아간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들이 말하는, 지금 다윗이 말하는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된 이 희망 고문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 백성은요, 달라요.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우리가 상상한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러기에 여러분, 기독교를 소망의 종교라고 그래요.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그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궁극적으로 하나님 믿는 백성을 승리라는 이 선물을 주시는 것. 그러기에 여러분, 초대교회 때 거꾸로 매달아도 나는 살 거야, 십자가 가운데 거꾸로 매달리고 죽는 사람이 있었고요. 수많은 고난, 핍박, 목숨을 내놓는 그 일 속에서도 초개와 같이 목숨을 걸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신실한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이었죠. 여러분, 그렇게 하면 금은 보화가 나옵니까? 그렇게 하면 내 자손이 만만 대대 여러분 형통하고 복을 누립니까? 내가 그렇게 할 때에 명예와 부와 또는 세상에 자랑할 것들을 얻게 됩니까? 아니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가 지금 존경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카타콤에서, 무덤에서, 감옥에서, 처절한 그 인생 속에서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야, 나는 훌륭한 종교개혁가가 될 거야. 내 믿음의 후손들이 나를 바라보고 내 인생에 걸어갔던 그 길들을 본받고 오게끔 나는 그런 인생을 살 거야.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인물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의 면면을 보면 그들도 여전히 두려워서 떨었고, 그들도 여전히 죽음 앞에 무릎이 흔들리고 온몸이 떨리는 두려움과 전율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었고, 그들 또한 숨어 지내며 사람들 앞에 연약한 모습 속에 위로를 받아야 하는 존재였고 도움을 받아야 하는 존재였어요. 그가 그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우리가 존경할 만한 그 인물들조차도 여러분 그렇게 살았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여러분, 기다림으로 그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욥, 예수 그리스도, 수많은 믿음의 인물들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결말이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자비와 긍휼을 가지시는 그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이 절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그 주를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를 바라보라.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그분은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느니라. 십자가에서 참으사 기다림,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인내, 참으심, 이 기다림을 통해서 믿음의 결과, 그 완성을 이뤄낸 거죠. 그러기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그 일을 바라보라. 기가 막힐 웅덩이, 그 수렁이 오늘 내 힘으로 일어설 수 없는 그 한계 속에 갇혀 있을 때에, 구원의 손길이 필요할 때에 내가 손톱 자국을 내며 내가 열심히 발길질을 하며 그 수렁과 웅덩이를 헤쳐나오고 내가 빠져나오려고 노력하지만 안 될 그때에 어떻게 하세요? 누군가가 더 강력한 그 힘으로 손을 내밀어서 아무것도 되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 앞에 구원의 손길로 누가 끌어올려 주셨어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셨다고 고백을 해요. 기가 막힌 그 웅덩이에서 누가 건져 주었다고요? 하나님께서 건져 주셨다고요. 욥의 생애를 한번 다시 반추해 볼까요? 욥이 형들에게 의해서 버려짐을 당합니다. 웅덩이에 빠지죠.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 감옥, 이 보디발의 아내가 늘 자꾸 그런 요셉을 막 윙크도 하고 코웃음을 치면서 살살살살 그 젊은 청년, 그 아이돌 같이 생긴 요셉을 얼마나 넘어뜨리려고 유혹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신앙을 지키겠다, 오히려 죄를 온팡 뒤집어 쓰고 이제 감옥에 또 갇혀요. 자, 모든 것이 다 잊혀집니다. 그리고 그 감옥 안에 있었던 두 술 맡은 떡 맡은 관장과 함께 내가 어떻게 한번 여기서 탈출해보리라 그 희망을 가지고 마지막 희망과 기대를 걸었지만 그것조차도 마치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의 기억 속에, 세상 사람들의 모든 기억 속에 사라지고 잊혀지는 것 같았지만 아니에요. 안개 속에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는데 그 안개를 헤집고 쓱 주님의 손을 내밀고 깊은 그 무덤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영광으로 손을 내밀어서 올려주실 때에, 욥이 그 절규 가운데 있었을 때에 모든 친구들의 잘못된 말들, 신학적이고 정죄하는 그 모든 말들을 다 없이 하시고 그를 다시 끌어올려 주시는, 그리고 이 다윗이 원수들로부터 수렁과 웅덩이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 밤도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세요.
그게 뭐예요? 기도라고 하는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이 기가 막힐 웅덩이 또는 수렁, 어떤 상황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고 우리가 이런 신음 가운데 기다리고 기다리며 하나님께 나의 부르짖음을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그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 속에 손을 쓱 하고 내밀어서 건져주셔서 사람들이 파놓은, 인생들이 파놓은, 또는 내가 실수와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파놓았던 그런 죄 깊은 수렁, 그 웅덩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건져주시는, 그러기에 요셉을 향하여, 다윗을 향하여, 욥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손을 내밀어 끌어올리셨던 것처럼 내 손 잡으라고 각종 여러분 중독과 실패와 또 좌절 속에 허우적거릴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손을 붙잡고 끌어올리실 그 하나님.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요, 대단한 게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자, 말씀 볼까요? 말씀 보니까 오늘 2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수렁에서 팔을 착 끄집어내어서 어떻게 해요? 다시 또 수렁에 빠지지 않도록 그의 발을 어디에 둔다고요? 견고한 반석 위에 둔다는 거죠. 어디 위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해요? 내 발을 견고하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견고한 길 위에 우리를 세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수렁에서 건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반석 위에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는가? 3절 보세요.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고통과 신음과 원망과 불평과 좌절이었던 내 입술 속에 하나님께 올릴 새 찬송, 새 찬송, 새 노래, 그걸 오늘 우리 입술 가운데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새 노래란 것은 우리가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부르시게 하는 거죠. 출애굽기 15장 홍해를 건너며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구원을 깨달았을 때 그들은 신음만 할 줄 알았고 원망과 불평만 할 줄 알았지만 그 입술에 한 번도 불러보지 못한 구원의 노래를, 하나님을 향한 그 구원의 노래를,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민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도 노래가 많지만 새 노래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믿는 이 백성들을 통하여 이 구원이라는 이 사건을 통해서 늘 우리 입술 가운데 새 노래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야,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주 여호와는 사랑 그 자체이시도다. 주 여호와는 오늘 우리 모든 인생에 이와 같은 구원의 길을 인도하시고 승리와 완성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을 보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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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탄성과 감탄을 저지르는 곳이 어디예요? 바로 교회요, 기도요, 찬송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퀘이커 교도라고 하는 막 흔들린다 그래서 퀘이커 교도인데요, 그들이 불렀던 찬송엔 항상 오라는 감탄사가 늘 붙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그 하나님의 새 노래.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가 이 십자가 앞에 저주를 끝내고 우리에게 새 노래를 선물로 주신 그 어린 양을 만날 때에 우리 또한 우리 인생의 새 노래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와! 원더풀이라는 감탄사로 노래를 부를 수 있길 바라고요. 이게 이제 끝이 아니라 마지막, 자, 최종적인 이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되었을 때 어떤 결과가 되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절 끝자락을 보니까 중간 뒤로부터 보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우리에게 일어난 이 일들을 바라보면서 야, 저 예수 믿는 백성들 놀랍다. 세상 사람들이 보고 놀라워하는 거죠. 야, 다니엘을 보면서 다리오 왕이 깜짝 놀라서 야, 사자굴에 넣어도 풀무불에 넣어도 죽지를 않고 살아나오는 거. 야, 다니엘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다니엘이 믿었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위대한 이 역사 속에 우리끼리만 감탄하며 끝내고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바라보면서 너의 하나님은 참 살아계시는구나. 야, 김대리, 김과장, 김사장, 당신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 정말 매력적인 하나님이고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은 하나님이구나. 우리를 뭐예요? 깊은 그 수렁 가운데 건져 올리시는, 그냥 땡 하고 구원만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견고한 그 반석의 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가운데 세우시고 또한 새 노래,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 부르는 그 구원의 노래를 통하여 감탄사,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하는 그 깊은 수렁에서 신음만 했던 그 입술 위에 새 노래로 완전히 우리의 입술들을 바꾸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또 우리를 향해서 감탄사를 내뱉어요. 야, 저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정말 뛰어난 사람이구나. 오늘 하나님 앞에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노래가 여러분의 노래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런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듣는 이 감탄사와 노래가 여러분의 신앙의 실력이 되길 바래요. 이 밤 하나님만을 바라보셔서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 민족을 살리시고 이 민족을 건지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구원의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새 노래를 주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이야 멋지다, 당신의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 놀라운 제2의 바이블, 복음의 편지가 되도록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구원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 첫 단추가 뭐라고요? 기다림. 반드시 승리의 끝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너를 붙잡고 승리할 거다, 이 믿음 앞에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오늘 읽었던 시편 40편 1절에서 이 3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다윗의 노래일 뿐만 아니라 나의 인생의 노래가 되고 내 구원의 노래가 되고, 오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 내가 이런 수렁 가운데 있다면 손 내밀어 주시고 건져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반석 가운데 세워주시고, 오, 내가 감탄사, 내 입술에만 새 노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분명히 목도하고 이 혼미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만이 희망이요, 교회만이 희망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완성된 길을 가지는 인간의 모든 논리를 다 깨부시고 오늘 내가 그분을 향하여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주께서 응답하셨도다, 나를 건지셨도다, 새 노래를 주셨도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로다. 이 놀라운 찬송의 노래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그 믿음의 주인공으로 이 믿음 앞에 결코 포기하지 않고 기다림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